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빙사운드 아카데미의 제일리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도 한국과 인도네시아, 태국, 일본 등을 방문하는 아시아투어 세미나가 마련되었습니다. 올해 한국 세미나는 정말 역대급으로 더욱 특별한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크게 네 가지의 주요 주제를 함께 다루게 될 건데요. 우선 첫 번째 시간으로 교회 공간의 특성, 천장의 높이와 벽의 구조, 반사음이 예배 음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등등 교회 공간 음향에 있어서 이를 개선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제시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교회 음향 시스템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설계하고 또 운영하고 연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설명하게 됩니다. 마이크, 믹서, 스피커, 앰프 등등의 역할을 최적화하는 방법 등을 함께 배우게 될 것입니다. 삼 부와 사 부는 믹싱 테크닉 강좌로 이루어지는데요. 먼저 라이브 사운드 테크닉 강좌로 설교와 찬양을 위한 사운드를 최적화하는 믹싱 노하우를 함께 공유하게 됩니다. 어, 또한 악기와 보컬의 밸런스를 맞추고 설교 사운드를 깨끗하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실전 믹싱 노하우를 알려드릴 겁니다. 자, 사 부로 온라인 예배 믹싱과 송출 테크닉에 집중하게 될 텐데요. 온라인 예배에서 더욱 생동감 있고 현장감이 넘치는 온라인 예배 사운드를 어떻게 만질 수 있는지 직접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면서 믹싱 노하우를 알려드릴 겁니다. 프로 음향 전문가라면 누구나 인정하는 스피커 명품 브랜드 중 PL 오디오와 폰의 스피커들을 초청해서 직접 비교해보고 다양한 장르의 사운드를 함께 들어보고 체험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어, 또한 교회 미디어 담당자가 없이도 스마트폰의 앱의 버튼 한 번으로 모든 예배 준비를 다 마칠 수 있는 교회 미디어 통합 제어 시스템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세미나는 서울과 부산에서 각각 진행되고요. 오전 아홉 시서부터 네 시까지 하루 동안 알차고 집중적인 강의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제적인 노하우만을 엄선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겁니다. 리빙사운드 아카데미 닷컴 웹사이트를 방문하시면 자세한 정보와 접수 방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교회 음향을 최적화하고 예배 사운드를 더욱 향상시킬 수 있는 정말 놓칠 수 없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교회 음향 고민을 함께 해결하고 더 나은 예배 환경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을 이 세미나에서 시작해보세요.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